전량 매도하겠습니다. 수익률은 어, 지금 뭐, 어, 사 퍼센트, 사 점 구팔 퍼센트 밖에 안 돼요. 어, 까먹어, 까먹어버리고, 어, 파-, 그런데 뭐, 어, 지금 시장이 별로 좋지가 않으니까, 어, 팔고, 어, 수익 실현하겠습니다. 어, 이게 그, 어, 뭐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제가, 어, 구세계 한번 가져갈라 그랬는데 지금 시장이 밀리니까 다시 한번 더 매수할 기회를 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저는 피엔티가 여기 보이죠?
장 마감 십 분 전,
피엔티가, 어, 칠십만 원 뭐 수익이지만 매도하겠습니다. 어, 종가에 오늘 매도하겠습니다. 혹시, 어, 피엔티는, 어, 피엔티, 어, 피엔티 보유 중인 분, 어, 음, 분, 음, 매도, 어, 다시 재매수합시다. 어, 요번에 요 시장이 좀 끝나고 나면 다시 재매수하는 걸로 하고, 어, 요건 오늘 저는 종가에 전량 매도합니다. 뭐 사 퍼센트라도 사 점, 사 점 구육 뭐, 어, 요렇게 수익이라도 막 팔고 다시 기다리겠습니다. 어, 재매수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해요. 여러분들도, 어, 요거 그렇게 해주시고, 지금, 어, 우한 폐렴 관련해 가지고, 어, 전체적으로 다 하락하고 있으니까, 어, 지금 뭐, 어, 이 당분간은 이 폐렴 관련 주식, 제가 우리 오늘 공개했던 주식들 그것만 또, 어, 제약 바이오 주식 보고, 그 다음에 이제, 에, 끝나고 나면 다시 중국 주식 하면 되니까요.
장 마감 십 분 전,
어, 그렇게 대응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은, 어, 요정도 선에서, 어, 어, 피엔티 매도만 하고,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 이거 너무 좋았죠? 어, 아침에 여러분들 그 급등 나오는 거, 어, 경험했을 건데, 화일약품 오늘 너무 좋죠. 십일 퍼센트 딱 맞히는 거 요거 너무 좋아요. 이거 오늘 괜히 어중간하게 올라가면 상한가 못 가면은 어중간하자, 어중간하면 이거 오늘 팔아야 되는 장면이고, 그런데, 어, 아주 좋습니다. 십일 퍼센트 지금 십이 퍼센트에서 맞춰지는데 요거는 더 좋아요. 내일 상한가 가면 더 좋죠. 그래서, 어, 요거는 그냥 홀딩, 만원 넘어가면 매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화일약품. 그 다음에 한국알콜 있죠. 오늘 매수했는데 바로 수익 줬죠. 그죠? 어, 한국알콜도 오늘 바로 수익 줬습니다. 어, 수익 줬으니까 요거, 어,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.
장 마감 십 분 전.
한국알콜은 왜 좋냐면 무조건 뭐 손세정제 그러면 알콜 아닙니까? 어, 알콜 무조건 가르쳐하게 돼 있으니까 이것도 한 번 뜰 거예요. 요거 기다려 주시고, 그 다음에 화일약품 기다려 주시고, 화일약품은 십칠 퍼센트에서 지금 마무리했습니다. 어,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아요. 그냥 굳건히 홀딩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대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피엔티 여러분들 꼭 매도하세요. 어, 피엔티는 저는, 어, 어, 전, 전량 매도, 어, 수익 실현, 어, 해놨습니다. 어, 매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이, 수익 실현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그 피엔티.